요즘 혼밥하는 사람들이 부쩍 많이 늘었는데 가격대도 괜찮은 일식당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백종원 대표님의 테스트 매장 중 하나인 원키친에 왔습니다. 위치는 이수역 3번 출구입니다. 얼마나 초역세권이라면은 여기 지금 3번 출구인데 나오자마자 바로 옆으로 돌면은 짜잔, 바로 원키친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전체적인 메뉴 구성은 카레, 면, 덮밥, 정식인데 보시다시피 회나 초밥이 없는 일식 메뉴로 구성된 매장인 것 같습니다. 혹시나 결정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원키친에서 추천하는 환상의 궁합 추천 세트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오므라이스 세트, 반반카레, 소유라면을 선택했는데 반반카레에 눈꽃치즈를 추가하고 오므라이스는 포장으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2만원이 나왔습니다. 소유라면의 기본 토핑을 살펴보면 유부와 쑥, 파, 차돌박이로 기본 4개의 토핑으로 구성되어 있고 면발은 보시다시피 탱글탱글합니다. 그럼 바로 입으로 넣어보겠습니다. 라멘의 첫 느낌은 풍성한 면과 토핑인데 보기에도 면이 탱글탱글하게 보였지만 실제로 입안에 넣었을 때도 면이 국물에 잘 스며들어서 그런지 감칠맛이 돌더라고요. 또 국물은 약간 그 기본 베이스가 가쓰오부시로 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의 국물 전용의 조미료 맛도 났습니다. 눈꽃치즈를 토핑한 반반 카레인데 보시다시피 중앙에 밥이 있고 그 기준으로 양쪽에 오리지널 카레와 매운 카레가 있습니다.
이 매운 카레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매워요. 이게 얼마나 맵냐면은 이 소스가 그 매운 떡볶이처럼 많이 매워요. 지금 엄청 맵습니다. 지금 얼굴 보이시죠? 지금 빨개지는 거. 많이 맵네요. 안경 습기 찼어요. 안경 습기. 그냥 카레 같은 경우에는
오리지널 카레는 그냥 평범한 카레 맛인데 매운 카레는 그냥 매운 게 아니라 너무 맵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카레 본연의 맛이 매운맛에 많이 묻힌다고 해야 하나? 여튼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께는 비추입니다.
여러분, 여자 꼬시는 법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일단 먼저 이런 눈빛을 합니다.
이 눈빛 반드시 해야 돼. 이 눈빛 한 다음에
이런 눈빛을 하고 바로
돈가스 먹으러 갈래요. 이러면 끝나.
원키친에서 오므라이스 먹자고 하면은 바로 넘어옵니다.
먹혀 임마.
원키친에 오면은 포장이 됩니다.
어떻게 오므라이스가 포장되었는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수저와 젓가락, 포장 비닐을 뜯을 수 있는 일회용 칼과 깍두기, 그리고 밀봉이 된 오므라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있는 날짜는 그날 만든 날짜입니다. 자, 포장을 개봉하면 커다란 소시지와 계란과 밥과 소스가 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지금 소스 맛에서 지금 세 가지 맛이 느껴졌어요. 어떤 거냐면요, 그 돈가스 찍어 먹는 소스 맛이랑 그 약간 순한 맛 카레 맛이랑 그 약간 버터 맛? 근데 이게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엄청 맛있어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카레보다는 이 오므라이스 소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간단히 총평하자면요, 가성비입니다. 라멘 같은 경우에는 라멘 전문집 가면은 차슈도 있고 계란도 있고 이런 라멘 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정도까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가격에 면발도 풍성풍성하게 많았고 속이라든지 유부라든지 차돌박이 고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풍부하게 많았습니다. 계란이라든지 차슈가 들어가면 가격이 더 뛸 텐데 뭐 딱 이 가격에 딱 적당한 양이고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먹은 게 반반 카레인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 매운 카레인데, 매운 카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매운 게 아니고 정말 안구에 습기가 찰 정도로 얼굴이 정말 빨개질 정도로 엄청 맵습니다. 마지막으로 먹은 게 오므라이스 세트인데요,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제일 맛있었고 기존에 먹었던 오므라이스 소스랑은 정말 많이 달라요. 돈가스 찍어 먹는 소스 맛이랑 약간 그 카레 맛이랑 그 버터 맛, 이게 약간 좀 세 가지 맛이 났는데 조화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밥이랑 정말 궁합이 잘 맞았고 무엇보다도 계란은 정말 야들야들하면서 입에 살살 녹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 원키친에서 가장 맛있는 메뉴를 말씀드리자 하면은 바로 오므라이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